이주의 실종자를 소개하겠습니다. 실종 아동을 찾습니다. 이름은 김예준, 남자아이고요. 2014년 7월 12일 경기도 부천시 원미구 상동 육호아 백화점 인근 공원에서 만 3살로 실종되어 현재 만 4살입니다. 키가 95cm고요. 체중은 12kg, 둥근 얼굴형에 실종 당시 노란색 반팔티, 파란색 7부 바지, 노란색 크록스 샌들을 신고 있었습니다.
김용래를 찾습니다. 남자아이고요. 1980년 7월 25일 경기도 연천 한단강 유원지에서 7살의 나이로 실종되었습니다. 현재 나이 만 42세입니다. 특징으로는 콧등에 그 마마 자국이 있다라고 합니다.
네. 김은정을 찾습니다. 여자이고요. 1987년 8월 6일 성남시 집 근처에서 만 6살의 나이로 실종되어 현재 만 34세입니다. 쌍꺼풀이 있고 갈색 단발머리였고요. 등에 푸른 점, 가슴 가운데 작은 점이 있고 목에 주름이 많은 편입니다. 실종 당시 빨간색 동그라미 무늬가 있는 상의와 빨간색 치마를 입고 분홍색 신을 신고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출근하는 길 배웅 나왔다가 실종되었습니다.
실종 장애인을 찾습니다. 이름은 김진권, 남자고요. 1988년 8월 6일 당시 6살의 나이로 경기도 군포시 집에서 나간 뒤 실종되어 현재 33살입니다. 자폐성 장애를 갖고 있고요. 검정 커트머리, 긴 얼굴형, 야인 체격이고요. 그리고 피부병 때문에 등과 허리에 흉터가 있습니다. 실종 당시 주황색 티셔츠에 청색 슬리퍼를 신고 있었습니다.
이름은 김하늘입니다. 남자고요. 1997년 4월 20일 만 2살의 나이로 경기도 의정부시 의정부 3동에서 실종되어 현재 만 20세입니다. 보통 체격의 둥근 얼굴형이고 긴 흑색 머리에 쌍가마가 있고 머리카락이 가운데로 몰려 있었습니다. 실종아동 찾기협회는 장기 실종아동의 얼굴 변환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듯이 하늘의 현재 추정 모습과 닮은 사람이 주변에 있다 하시면 경찰청 실종아동 찾기 센터 182로 속히 연락 부탁드립니다.